네, 반갑습니다. 권용철입니다. 어, 오랜만에 또 영상을 하나 올리게 되겠네요. 어, 이제 제 번역서가 이제 하나, 어, 팔월 중순에, 어, 하나 나와서 소개해 드리고자, 어, 영상 하나를 올리게 됐습니다. 뭐 지금 화면에 나오는 그림이 책 표지입니다. 뭐 제가 늘 뭐 책 표지만 보여드리는 거니까. 어, 제목을 보시면 남북조 시대라고 되어 있고, 어, 왼쪽 여기 부제죠. 오호십육국부터 수나라의 통일까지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일본의 남북조 시대가 아니고 중국의 남북조 시대를, 어, 다룬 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책의 이제 원저자가 일본의, 일본의 학자인 아이다 다이스케라고 하는, 저보다 두 살 많던데요. 어, 나이를 보니까. 어, 이제 이분이 이제 개설서를, 어, 집필한 건데, 사실 뭐 이 아이다 다이스케가 그 머릿말에서, 그러니까 책 바로 이제 첫 페이지 피면은 나오는, 어, 말인데, 사람들한테 내 전공이 중국사 중에서도, 어, 시대가 남북조 시대다 라고 얘기하면은 사람들이 그냥 멍해진답니다. 그러니까 남북조 시대가 어, 어느 시대더라? 이 감이 안 잡힌다는 거죠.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꼭 설명을 해야 된다라고, 어, 그렇게 나름 좀 고충을 토로하고 있는 내용부터 시작을 하는데, 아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제 주로 위진남북조 시대 이렇게, 어, 연결시켜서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삼국시대, 중국의 삼국시대부터 시작해서 수나라가 통일할, 어, 할 때까지를, 그때를 다 통틀어서 우리가 위진남북조 시대라고 부르는데, 어, 이 책은 이제 위진은 이제 빼고 이제 남북조 시대부터, 그러니까 이제 서진이라고 하는 국가가 멸망하고 난 다음에 소위 한족 국가는 이제 강남에서 국가를 세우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북쪽의 유목민족들이 이제 중원으로 내려와서, 어, 황하 일대, 즉 화북 지역에서 계속 여러 국가들을, 어, 세워 나가게 되죠. 그러면서 남쪽의 왕조, 북쪽의 왕조, 이렇게 뭔가 되게 뚜렷하게 구별되는 듯한, 아, 겉으로 보면 당연히 구별이 되고 있죠. 근데 이제 이 책을 읽다 보면, 어, 마치 뭐 우리 지금 상황처럼 마치 분단된 것처럼 뭐 교류도 없고 왕래도 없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어, 서로의 어떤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인 그런 영향력들이 계속 왔다 갔다 했다는 겁니다.
융합되기도 하고 아니면 충돌하기도 하고 이제 이런 어, 모습들이 어, 다 나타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남조에서도, 그러니까 남쪽 왕조에서도 어, 변화가 일어나고, 그다음에 북쪽 왕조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서로 다른 문화를 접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인 거죠. 사실 그런 현상을 우리나라 영-, 그 학계에서는 진작에 호한체제라고 하는, 어, 말을 써서, 어, 부르고 있습니다. 호한. 호가 이제 북쪽 민족 뜻하는 말이고, 한이 한족이고. 그러니까 이 호와 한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큰 두 개의 범주가 교류하기도 하고 충돌하기도 하고 융합하기도 하고 견제하기도 하고 하여튼 여러 가지 다 되는 거죠. 그 모든 어떤 모습들을 그냥 체제라고 하는 그 말로, 어, 통합한 거죠. 그래서 호한체제라는 말을 쓰거든요. 이 시대의 특징입니다. 결국은 그런, 어, 여러 가지 움직임에 의해서 그 결과 탄생한 게 수나라, 그 다음에 당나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음, 지금 이제 이 책의 표지 그림을 보면, 어, 남북조 시대는 어떻게 보면 늘 싸우는 시대, 저렇게 말 타고, 어, 전쟁 막, 어, 말들이 막 지금 흙먼지를 막 일으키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사실 저희 기본이긴 하죠. 우리가 이제 생각했을 때, 어, 늘 경쟁하는 시대고, 어, 살아남아야 되는 시대고 뭐 이제 이러니까요. 근데 이제 그것만이 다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역사라고 하는 게, 어, 저런 어떤 먼지와, 어, 병사들의 이면에는, 아, 또 교류의 측면도 있었고, 어, 그 다음에 서로의 문화를 수용하는 측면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어, 양면성이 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일종의, 어, 다이나미즘, 뭐 여기서 표현한 게, 어, 우리식으로 하면 뭐 역동성이라고 할까요? 음, 그런 모습들이 일어나고 있다. 단순한 시대는 아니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잘 몰라요. 어, 지금 이제 우리나라 학계에서 이 남북조 시대를 다룬 뭐 논문도 있고, 어, 성과가 있긴 합니다만은 한 권으로 뭔가 이렇게 정리된 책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사실은. 그리고 개설서로 특히. 연구서는 몇, 몇 종 있, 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이제 제 전공도 사실 이 시대는 아니고, 강의를 준비하고 저도 공부는 해야 되니까, 하, 뭔가 좀 한 권으로 된 좀 간결한 책 없나? 찾다 보니까 어떻게 이 책을 찾아서, 아, 이제 번역을 하게 됐는데, 번역을 하고 나니까 간결할 수 없는 시대더만요. 네, 워낙 많은 인물들이 나오고, 너무 많은 국가들이 또 튀어나오고 제도의 변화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고, 어, 그러다 보니 야, 이게 참 공부하기 참 어려운 시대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다고 해서 또 손 놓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에, 에, 이런 어떤 좀 정리된 교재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어, 무리하게 어떻게 보면 전공이 아닌데도 공부에 한번 해보겠다고 번역을 한 건데, 저는 뭐 당연히 번역을 하는 과정에서 이 시대를 어, 공부를 할 수밖에 없죠. 번역을 하게 되면. 근데 이제 저만 그렇게 도움을 이 책으로부터 받기보다는 다른 이제 뭐 역사에 관심 있으신 분들, 아니면 아, 삼국시대 이후에는 그럼 중국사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 어, 그럼 아마 이 책에서 좀 더 도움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어, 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동아시아에 특히 이제 중국의 중세사를 다룰 때에, 소위 중세라는 시대를 다룰 때에 이 시대가 굉장히 어, 중요하죠. 그 다음에 동아시아의 국제관계의 성립에 있어도, 있어서도 소위 우리가 얘기하는 그 조공책봉 관계라고 하는 모습이 이 시기에 이제 슬슬 모습을 드러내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때 한반도가 이제 삼국시대니까 삼국이 다 이제 그 중국의 왕조들과 어, 그 외교관계를 맺으면서 힘을 확보하려고 하죠. 그리고 중국의 입장에서도 분열되어 있는 상황에서 한반도의 왕조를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면서 또 자기의 정통성을 확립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서로의 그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런 외교관계 혹은 조공책봉이라는 그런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사실 이 시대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좀 이 남북조 시대라고 하는 어찌 보면 낯선, 아, 이 시대를 좀 더 가깝게, 옆에 책 놔두면 좀 가깝게 느껴지잖아요. 그죠? 아닌가요? 어, 그렇게 좀 느껴보고자 하, 어, 번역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 출판사 보면 마르코폴로죠. 마르코폴로가 이제 원나라 때에, 어, 쿠빌라이가 있을 때 중국에 온 이탈리아 사람 아닙니까? 출판사 이름이 이제 마르코폴로라서 뭐 신기하기도 한데, 지금 아마 뭐 인터넷 한번 뭐, 어, 서점, 인터넷 서점 검색해 보시면 이 출판사는 뭐지? 하고 마르코폴로 쳐보시면 뭐 역사만 나오는 게 아니고 뭐 문학이나 예술이나 뭐 이런 쪽의 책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한, 그러니까 작년에만 뭐 몇십 권 나온 것 같은데요. 이 출판사에서만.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막 엄청나게 많은, 어, 인문학적 책들, 이제 왕성하게 출판되고 있는, 어, 출판사에서 선, 어떻게 선정이 돼가지고, 어, 나온 책입니다. 그래서 더 좀 가치가, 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어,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제, 어, 책을 들고 이제 한 글자 한 글자씩 공부를 해야, 아, 이제 이 책이 어떤 가치를 그래도 가지고 있느냐. 그 중국의 한나라가 망하고 그다음에 삼국시대 끝나고 수나라 당나라라는 다, 어, 또 다른 통일제국이 튀어나오기까지 어떠한 역사적 변화상이 있었느냐, 이제 이거를, 어, 조금 간결하면서도 나름 이 저자가 체계적으로 정리해 보려고 하는 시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제가 이 책의 내용을 일일이 다 설명할 수는 없어요. 뭐 여태까지 그런 적도 없고, 이 영상 이런 걸 만들면서 어, 그래서, 어, 뭐 인터넷 서점도 좋고 아니면 뭐 직접, 어, 오프라인 서점에 가보시면 아마 지금쯤이면 아마 오프라인 서점에 책들 다 들어와 있지 않을까. 뭐 신간 해가지고 이제 들어와 있잖아요. 한번 이렇게 쓱 한번, 어, 펴보시면, 아, 이 책이 어떤 내용으로, 아, 구성이 돼 있구나. 어, 이전의 개설서하고는 약간 체제가 좀 다르구나, 어, 라는 거를, 왜냐하면 순서가 좀 다르거든요. 어, 그 시대를 파악해 보고자 하는 이 저자의 어떤 의도 때문에, 어, 좀 남쪽 북쪽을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쭉 읽다 보면. 그래서 어떤 분들은 더 혼란하다고 느끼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남조, 뭐 일 장, 뭐 남조 해가지고 송제, 양진 그냥 쭉 가고, 그 다음에 뭐 북조 해가지고, 그 다음에 오십육 국 통일한 북위 해가지고 동위, 서위, 북제, 북주, 수 이렇게 쭉, 어, 가는 그런 서술이었다면, 이 책은 시대 순서대로, 그러니까 송나라 갔다가 다시 북조로 올라가서 뭐 오십육 국 북위 갔다가 또 북위에서 서술하다가 또 남쪽 내려와서 제나라 갔다가 양나라 갔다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시대 순대로 그대로 간다는 거죠. 뭐 어떤 방식이 과연 이제 이 시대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좀 더 편할까? 그건 사실은 소위 케바케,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 아, 모든 사람이 다 획일적으로 다 어떤, 어, 서술 방식을 좋아할 리는 없거든요. 아, 그래서 다양한 시도를 해본다는 거, 개설서에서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에, 그래서 이제 이 책을 통해서 아마 저도 나중에 수업할 때 아마 특히 이 시대를 다루는 데 있어서는, 어, 계속 뭐 제가 번역했다고 해서 이 책을 다 외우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또 계속 들춰봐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옆에 놔두고, 어, 참고를, 어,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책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뭐 이 정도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제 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몰라요. 제가 이제 역자 후기에도 잠깐 써놨는데, 이제 우리 학계도 나름 성장했는데 왜 일본 책을 계속 번역하냐, 자존심 상하게. 어, 그런 게 있긴 해요, 사실은. 어, 근데, 어, 일본의 그 출판 업계라고 할까요? 그 인문학 쪽 출판 업계, 뭐 출판 시장, 뭐 출판사 사정, 뭐 이런 것들하고 우리나라의 그것하고는 아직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이런 역사나 철학이나 이런 인문학 쪽 분야를 전문으로 출판하시는 그런 출판사가 되게 어렵다 그러잖아요, 다들. 책을 안 사니까 이쪽이. 어, 그래서 그래서 맨날 늘 뭐 자기개발서 뭐 이런 게 잘 나가고 뭐 그런 한탄들을 농담 반 진담 반 하거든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보면 너무 많이 나와요. 어, 그런 인문학 서적이. 특히 이제 문고판으로 이렇게 손바닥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조그맣게 나와서 사실 가격이 싸거든요. 그렇게 조그맣게 나오니까. 물론 글씨가 조그맣죠. 대신에 그런 시장들이 발전해 있고, 그리고 그런 조그만 문고판이라고 해가지고 날라리 책이 아닙니다. 이것도, 이 책도 사실은 원서는 문고판이에요. 그러니 음, 이게 뭔가 어, 한국과 일본 양국의 그 인문학 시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이 차이가 좀 있어서, 아, 여전히 어, 이 번역하면서 아이고 아직도 이게 좀 어, 격차가 좀 있구나. 많이 어, 한국 학계가 많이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런 방면에선 또 격차가 있구나. 어, 라는 거를 또 생각할 수가 있었던 계기가 됐어요. 지금까지 일본 책을 뭐 실크로드 세계사나 아, 천하와 천, 어, 천, 천하와 천주의 중국사나 뭐 이런 책들, 그 다음에 뭐 어, 중국의 역사, 기시모토 미호 선생이 저술한 이렇게 세 권, 요거 합해서 이제 네 권째가 되는 건데, 계속 일본 책들이 어, 눈에 띄어요. 그리고 역사 쪽뿐만 아니고 뭐 대중문화, 철학, 그다음에 문학, 어, 그다음에 사회 전반을 다루는 거, 어, 그다음에 정치, 외교, 어, 이런 쪽에서의 좋은 책들, 문고판 책들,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보면. 찾아보면 많습니다. 이래서 이 우리나라가 어허 이걸 이렇게 일본이 막 물량공세로 여러 학자들이 책을 막 쓰니까요. 어허 이거 따라잡을 수 있을까 이거? 더불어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기껏 따라잡은 거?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할 정도예요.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소위 극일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기려면 혹은 뭐 그런 어떤 따라잡으려면 걔네들이 도대체 뭐를 공부하고 있고 어떤 결과를 내고 있는지를 우선 알아야, 지피지기야, 지피지기를 해야 백전백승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쟤네들이 도대체 뭐 하고 있는지부터 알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책이 지피하는 거죠. 어, 저들이 도대체 뭐를 하고 있냐. 그다음에 요걸 바탕으로 이제 지기를 해야 되죠. 어, 그런 좀 발판이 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좀 좋은 책들 어, 많이 번역돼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냥 단순히 그냥 일본 책? 아이, 일본 이제 뭐, 에이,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아직 그, 그 정도까지 무시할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역사 쪽은 특히 일본사 쪽은 뭐 사실은 말할 것도 없겠지만 중국사 쪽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예, 책들이 많더라고요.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끊기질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대중들을 위한 책들이 이제 계속 나온다고 하는 게 사실 무서운 거거든요. 왜냐하면 연구서 같은 거는 이제 두툼한 거, 연구서, 논문 뭐 모아놓은 거랄지 이런 거는 독자들이 적죠. 아무래도 연구자들 위주로 읽을 수밖에 없고. 근데 이제 이런 개설서나 대중서 같은 경우는 우선 어, 교재로 삼을 수 있는 학생들부터 시작해서 역사에 관심 있는 대중분들이 어떻게 보면 쉽게 서가에서 집을 수 있게 되는 책이란 말이에요. 이게 사실 그 영향력 만만치 않거든요. 어, 그래서 이 제가 이제 번역을 하면서 늘 들던 생각은 늘 그렇잖아요. 논문은 사실 연구자들끼리만 본다라고 저희가 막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러면 우리가 대중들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될까? 사실 몇십 년 동안 계속 고민하고 있는 어, 주제거든요. 여러 연구자들이 다. 근데 어, 해결책이 쉽지가 않다는 거죠. 이게. 왜냐하면 연구자 선생님들은 논문을 계속 써왔기 때문에 그 논문체가 남아있죠. 그게 본인의 스타일이니까. 근데 이거를 대중분들께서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스타일로 바꾼다는 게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그게. 그게 잘 안 돼요. 우리, 우리가 A, 인간이 에이아이는 아니잖아요. 잘 안 됩니다. 아, 이제 그런 고민들을 하다 보니, 어, 그럼 도대체 일본 학자들은 어떻게 이렇게 대중, 문고판 대중서들을 이렇게 많이 쓰는 거야? 하면서 들여다 보면서 지금 막 흥미들이 생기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이 책 말고도 일본 쪽 책들 몇 권을 지금 타겟으로 삼아서 어, 번역을 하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이게. 음, 그래서 어, 좀 더 앞으로 어, 이런 분야에도 우리가 관심을 좀 가지는 또 계기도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다고요. 어, 이걸 뭐 강요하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그랬다는 겁니다.
하여튼 얘기가 좀 길어졌습니다. 어, 이 책의 뭐 개략적인 내용, 그 다음에 도대체, 어, 권용철이라는 사람이 왜 자꾸 일본어 책 번역해갖고 내는 거야? 뭐 그런 배경적인 설명도 어떻게 보면 한 셈이 됐네요. 어, 앞으로도 올해는 아마 이것까지일 것 같고, 내년에는 아마 또 몇 권, 몇 권? 최소 한 권, 어, 정도는 번역서 나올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에 이제 제 첫 저서를 내고, 그 다음에 올해 이천이십사 년까지 햇수로 육 년 동안 사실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책을 냈습니다. 어떤 해는 한 권 냈고, 어떤 해는 막 세 권 냈을 때도 있고 그랬었죠. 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한 작업이. 네, 공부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왜냐면 좀 뭐랄까요, 초반에는 이제 영어권, 어, 그 연구서들 혹은 이제 개설서들을 이제 주로 번역을 이제 했는데, 아, 영어권에서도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구나, 막 이런 번역을 했는데, 지금은 관심이 일본 학계 쪽으로 지금 옮겨와 가지고, 야, 얘네들도 참 부지런하네, 이제 이런 또 생각을 또 하게 만들었거든요. 어, 그래서 앞으로도 관심을 계속 꾸준히 가지면서 또 지-, 저의 또 개인적인, 어, 공부의 영역을 넓혀가는 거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좀 앞으로 계속, 어, 이 영상에 더 여러 좋은 책들을, 어, 계속 소개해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뭐 혹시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한번 뭐 오프라인 서가나 혹은 뭐 나중에 이제 도서관에 책이 이제 들어오겠죠. 지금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때 한번 이제, 어, 생각나실 때 찾아보셔서 한번 쓱 한번 훑어보시면, 어, 본인에게 도움이 될지 안 될지 금방, 어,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뭐 요정, 어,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또 언젠가, 어, 또 책도 있으면 또 생각나면 제가 아, 이건 영상 올려야겠다라고 생각나면 그때 또 찾아뵙겠습니다.